안녕하세요. 국세청어린이신문 명예기자 권예인입니다. 2024년 새해 서울시는 시민 편의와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교통환경 변화를 위하여 친환경 교통카드인 기후동행카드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기후동행카드는 1월 27일부터 사용이 가능하고 카드 한 장으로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공공자전거, 따릉이까지 횟수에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 통합정기권입니다. 서울시는 지난 2004년에 처음 출범한 수도권 통합 환승제를 전국 교통 시스템 표준으로 자리잡게 한 만큼 기후동행 카드도 대한민국 교통 분야의 혁신을 선도하는 제도로 정착시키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러한 서울시의 의지와 수도권 공동생활권으로 인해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 시민들에게도 교통비 절감 등의 교통 편익을 제공할 것이라고 공감한 인천시와 김포시도 기후동행카드 참여 협약을 맺었다고 하네요. 서울시는 기후동행카드의 6개월간의 시범운영 예산으로 2024년 예산안 중 401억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는 13년 만에 감축된 서울시의 예산안으로 예산 규모는 줄었지만 3대 분야에 중점적으로 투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하였고 이중 시행되는 13개 핵심 과제 중 하나가 바로 기후동행카드 시범사업입니다. 여기에 동참하는 인천시도 2024년 예산안 중 12억 6천만 원을 편성했다고 합니다. 김포시는 기후동행카드 도입으로 인한 광역버스 추가 부담이나 재원 등은 김포시가 부담하고 연간 20억에서 30억 정도의 예산을 감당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기후동행카드 요금제는 따릉이를 이용할 경우 6만 5천 원이고 따릉이를 이용하지 않으면 6만 2천 원으로 책정되었고, 김포시의 기후동행카드는 김포 골드라인의 무제한 이용권은 약 6만 5천 원에서 7만 원, 김포 광역버스 신규 정기권 무제한 이용은 10만 원에서 12만 원을 지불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용 구간은 서울 지역 내 모든 구간이 가능하지만 신분당선은 제외되며 서울 지역 외 지하철, 광역공항버스, 타 지역 면허버스는 이용이 제외된다고 합니다. 지하철의 경우 서울 지역 내에서 승차 후 서울 지역 외에서 하차할 경우에는 기후동행 카드를 사용할 수 없고 역무원에 의해 별도 요금이 징수된다고 하니 유의해야겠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기후동행 카드를 통해 시민 50만 명이 1인당 연간 34만 원 이상의 할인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네요. 게다가 연간 1만 3천 대의 승용차의 이용 감소 효과, 온실가스 3만 2천 톤의 감소가 예상된다고 하니 환경, 경제적으로도 효과가 대단할 것이라고 하네요. 기후위기 대응 등의 세계적 추세를 따라가기 위한 정책 도입과 시민의 편의를 증진시키기 위한 민생을 살피는 지자체의 노력도 우리의 세금이 없다면 실행이 불가능한 공수표가 되고 만답니다.
시민들이 지역사회의 발전을 위해 납부한 세금이 시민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책의 밑거름으로 쓰일 수 있는 것이 세금과 우리 사회의 선순환 구조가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후동행 카드도 이번 시범 기간 동안 성공적인 사업으로 자리매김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국세청 어린이신문 권예인 명예기자였습니다. 2024년 새해에 여러분들 모두 원하는 바 성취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 다음 기사에서 만나요.